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수정과 삭제 중에서 삭제부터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삭제를 하려면은 해당 게시물의 소유자야 되겠죠. 소유자. 그러니까 관리자면 상관없겠지만 지금 일단은 회원제 게시판이니까 본인 게시물만 삭제할 수 있게끔 삭제 링크 자체도 본인 그 게시물에서만 나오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ew.php에서 여기 아래다가 이게 삭제라고 구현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a 링크, 자, delete.php 삭제, 이게 삭제라고 나오게 할 건데 if row <clears throat> member id와 SES ID 로그인한 그 정보가 같을 경우에 요게 이렇게 나오게끔 하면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물음표 idx 값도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코드 값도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새로 고침 하면은 이렇게 삭제 나오죠. 근데 이 게시물들이 전부 다 같은 사람이 작성했잖아요. 킹초보. 자, 19번만 다른 사람으로 해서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그아웃 해서 로그인하고 테스트라는 계정도 만들었었죠. 테스트. 없으신 분들은 새로 하나 DB에다 추가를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글을 작성을 하죠. 글 이렇게 작성을 하고 파일도 하나 첨부하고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테스트로 작성한 게 있고 킹초보로 작성했는데, 자, 테스트 아이디잖아요. 현재 테스트 아이디에서 클릭을 하면 삭제가 나오지만 여기 20번 게시물은 킹초보가 작성을 했죠. 킹초보 클릭을 하면 삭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처리가 됐죠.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거는 delete.php 파일을 만들어야죠. public 폴더 밑에 새 파일로 delete.php 라고 만들겠습니다.
자, 꺽쇠 물음표 PHP require inc config.php require inc function.php require inc connect.php. 삭제를 하려면 db 접속을 해야 되니까 이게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코드 get해서 코드 가져와 주고요. if 코드가 비어 있으면은 안 되겠죠. 코드가 비어 있으면은 카피에다 쓸만한 게 없네요. 그냥 작업을 하겠습니다. Exit. 게시판 코드가 비어 있습니다. href 코드 값이 비어 있으니까 index.php로 가야겠죠. 처음으로 이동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기는 회원 아니면 접근이 못하게끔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회원만 접근할 수 있게끔 해주고요. 그 다음에 idx 값이 비어 있으면 안 되겠죠. idx 값, idx 값, idx 값도 비어 있으면은 거부를 해야 되겠죠. 게시물 번호가 비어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list.php 목록으로 이동을 하면 되겠죠. 일단 여기까지 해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자유게시판 이렇게 해서 삭제 하면은 13번째 줄에 오류가 있네요. idx 게시 idx undefined idx라고 나오는데 아마 늘 하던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면은 idx 값이 비어 있으면 idx 값을 일단 담아야죠. idx 값을 담고 나서 생각을 해야지. Get idx get idx 이렇게 담아서 비교를 해야 여기서 새로 고침하면은 이렇게 비어 있다는 얘기가 안 나오죠. 비어 있을 때는 비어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습니다. 로그인 판별은 여기서 하니까 신경 쓸 게 없겠고요. 자, 이제 여기서 query를 한번 하겠습니다. 왜 query를 해야 되냐면은 바로 delete로 가도 되지만 query를 하는 이유는 만약에 파일을 첨부하고 있으면 이 파일의 정보를 알아내서 파일을 삭제하기 위한 목적이죠. 그래서 파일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게 본인 게시물이라는 걸 앞에서 물론 체크는 했지만 최종 단계에서도 당연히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값을 다 비교를 하기 위해서 두 가지 값을 query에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Step 4 where idx idx and code code 이렇게 두 가지 조건으로 검색을 한 거죠. stmt p connect prepare 가져오고 stmt execute execute 여기다가 배열롱 idx idx 달러 idx 코드 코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stmt fetch 하나니까 fetch all이 아니라 fetch pdo 콜론 콜론 fetch asso 형태로 가져오고 if row 값이 만약에 없다면 그럼 boolean이 false가 되면은 이제 느낌표 붙여서 true로 바꿔놓은 다음에 해당 게시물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띄워주면 좋겠죠. list.php 물음표 코드 코드 여기 <clears throat> id 코드 값만 있으면 되겠네요. 그래서 목록으로 이렇게 하고, 자, 이러면은 이제 이 26번째 라인까지 오면은 정상적으로 게시물 데이터를 가져온 거였겠죠. 자, 여기서 이제 판단을 합니다. if member id하고 로그인한 정보 ses id 값하고 같지가 않으면 이제 여기서 또 거부를 해야 되겠죠. exit 본인 게시물만 삭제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주겠죠.
그리고 list 점 view로 보내도 되겠네요. view.php 코드 코드 idx idx 이렇게 하고 뒤로 가기 뭐 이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이게 지금 여기서는 지금 삭제로 가면은 요렇게 정상적으로 아무 메시지가 나오지 않죠. 자, 여기에서 요렇게 이 값을 컨트롤 C로 카피해 놓은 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20번 게시물은 테스트 계정이 아니니까 여기에 삭제 링크가 안 나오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하고 여기만 20으로 딱 바꿔서 엔터를 쳐보면 되겠죠. 딱 하면 본인 게시물만 삭제가 가능합니다 라고 딱 거부를 제대로 해주고 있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파일부터 삭제를 해야 되겠죠. 자, if 파일이 비어있지 않으면은 파일부터 삭제를 해야 한다. 그죠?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해도 되고 비어있지 않으면 이렇게 해도 되고요. 여기서 비어있지 않으면으로 해봅시다. 그 다음에 list file src file name 파일 사용은 안 하지만 file hit explode vertical bar 기준으로 해서 파일을 쪼개서 배열을 만드는데 배열 만든 거를 배열로 받지 않고 이렇게 낱개의 변수로 이렇게 받아올 수가 있죠. 받고 이제 그 파일을 파일의 full path는 데이터 폴더 밑에 파일 src가 파일의 full path가 되겠죠. 그래서 if 파일을 바로 삭제할 수도 있지만 파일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체크를 하는 꼼꼼함을 보이는 게 좋겠죠. 그래서 file full path file exist 함수를 거치면은 이게 있으면 true, 없으면 false return하죠. true면은 이제 이 구문, if문 안으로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unlink 함수를 호출하는 거죠. file full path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게 지금 오타가 났네요. 창피하게. full이 아니라 F죠. F full path F F 헷갈리네. F full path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죠. full path.
자, 파일 삭제 작업은 이제 마쳤으니까 이제부터 DB에서 삭제를 하는 부분을 진행을 해야겠죠. Where idx는 idx and 코드는 코드, 좀 확실하게 체크하기 위해서 두 가지 값을 다 비교를 해서 처리를 하겠습니다. Stmt con prepare sql rs stmt execute 해서 idx는 idx, 코드는 코드 이렇게 해서 실행을 하고 실행 결과 true가 들어오면은 여기에서 게시물이 삭제되었습니다 하고 href list.물음표 코드 코드 가고 목록으로 해야 되고 else 삭제를 실패했으면 삭제 실패했다고 띄우고 목록으로 또 가야죠. 뭐 삭제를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되겠습니다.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 이거는 삭제할 수 없고, 자, 요거를 자, 그 파일이 정상적으로 삭제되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파일 개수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있죠. 그래서 클릭을 하고 삭제, 게시물이 삭제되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줄어들었죠. 정상적으로 삭제가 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삭제 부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